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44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간밤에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네. 유다 사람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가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내려갔습니다. 사실 그들이 예레미야에게 와서 기도 부탁하고 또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 하려는지 듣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자기들과 생각이 같은지 자기들과 마음이 같은지 그거를 떠보려고 했던 것입니다. 결국 자기들이 원하는 대답을, 자기들이 원하는 응답을 받지 못하니까 예레미야를 끌고 붙잡고 애굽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예레미야는 얼마나 그 마음이 슬펐을까요? 그래서 예레미야의 별명이 하나 있는데 눈물의 선지자입니다. 그냥 매일 울었던 것 같아요. 왜 울어요? 뭐 아파서 울어요? 배고파서 울어요? 그게 아니라 슬퍼서 우는 겁니다. 뭐가 슬퍼요? 뭐 이렇게 슬픈 일이 있습니까? 아니요. 그의 눈에는 듣지 못하는 유다 백성이 그렇게 슬픈 거예요. 사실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사랑받아야 할 하나님의 자녀들 아닙니까? 그래서 수부 돌아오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속 그걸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잖아요. 애굽까지 내려가 갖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 된다. 거기가 살 길이다. 탕자의 비유하고 똑같아. 그 아버지의 마음. 아들이 집 나갔지 않습니까? 집 나가도 뭐 그냥 나갔습니까? 그냥 아버지 그렇게 명예스럽지 못하게 하고 집 나가지 않았습니까? 집안의 재산 3분의 1은 뚝 떼갖고 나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서 잘 돼서 돌아오면 누가 뭘 하겠습니까? 금이 환영하면 누가 뭘 하겠습니까? 아빠의 눈에는 그게 다 보이는 거야. 이놈이 망해서 오지요. 아빠의 눈에는 다 보이는 거예요. 응? 개죽 먹고 올 거라는 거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빠의 마음은 나간 아들이지만은, 집 나간 아들이지만은, 아빠 싫다고 나간 아들이지만은 밖에 나가서 기다리는데 아침이나 밤이나 문 안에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문 밖에서 기다리는 겁니다. 이게 지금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예레미야가 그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겁니다. 그렇게 100번을 말해도 100번을 말해도 듣지 않는 자녀들, 100번을 말해도 순종하지 않는 자녀들, 그리고 현실적으로 이제는 자기들이 경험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 성읍이 다 황폐해져 갖고 그게 왜 그렇게 됐는데, 그래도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자기 고집대로 사는 그 유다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니 마음이 찢어지고 아픈 거예요. 아버지의 사랑은 지금 여기서도 계속 돌아오라. 애굽의 땅, 믹돌, 다바네스, 놉, 바드로스 다 흩어져 가는 사람 사는 거기서 살면 안전할 것 같아요. 또 심판이 그쪽에서도 임하는데 예레미야가 그걸 알고 그렇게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별명 하나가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입니다. 세상을 향한 그 사랑, 세상을 좋아해서 가는 게 세상을 향한 사랑, 하나님이 지은 아름다운 창조의 세계가 거기도 있는데 이들이 다른 신들에게 나아가 분향한다. 다른 신들에게 나아가 예배를 드린다. 예배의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고 다른. 왜 거기 가서 거기에는 먹을 것이 있다고 생각하고, 거기서는 입을 것이 있다고 생각하고, 거기에서는 마실 것이 있다고 생각하고, 거기에는 더 재밌는 게 있다고 생각하고, 거기 가고 다. 근데 아니지 않습니까? 창조주 하나님, 세상의 온 우주를 통치하신 하나님, 태양을 만드신 하나님, 낮과 밤을 창조하신 하나님, 여러분 그런 하나님을 믿습니까? 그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환경을 주장하시는 줄 믿습니까? 그러면 그 하나님을 향해서 달려가야 되는데 먹을 거, 입을 거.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 욕심이 그거예요. 이제 망하게 될 하나님의 불심판을 받게 될 소돔성, 그것도 모르고 그 소돔성을 보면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뭐라고 말하는지 기억하시지요? 이야, 뭐라 그래요? 이야, 에덴 동산 같다. 여러분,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지금 빛과 번쩍하다고요? 내다볼 수 있는 영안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브라함은 뭐 불편한 게 좋아서, 아브라함은 찬바람 부는 게 좋아서, 아브라함은 뜨거운 태양에 익숙해서 뭐 소돔성을 향하여 안 간 겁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뭐를 따라서 나간다? 말씀을 따라 나간다. 오늘도 마찬가지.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지금? 유다 여기 땅에 머물러 있어라. 머물러 있어라. 이제 곧 하나님께서 그 애굽을 바벨론의 도구를 통해서 다시금 심판하실 건데 거기 가서 또 심판받을 거예요? 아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이 유다 백성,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결국 큰 테두리 안에서는 하나로 다 집약이 돼 뭐예요? 불순종. 불순종. 근데 이게 불순종이 구체적으로 뭔가 보니까 3절 이후에 보면은 자기 자신이나 너희나 너희 조상들이, 조상의 죄까지도 언급하고 있어요. 그게 대대로 습관처럼, 그게 믿음이고 그게 신앙인 줄 알았는데 그게 습관이요 악행이었다라. 악행, 단순히 우상숭배 그것만이 아니에요. 모든 불법한 일들을 자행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므로 인하여 그 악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노여움이 확 일어나요. 한 번의 사건이 아니에요. 두 번의 사건이 아니에요. 조상적부터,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본 거죠. 구약 성경에 보면은 느헤미야서도 읽다 보면 깜짝 놀라요. 그가 그 타국 땅, 이방인의 땅에서 살면서 그 유다 땅의 성읍이 다 무너졌고 정말 사람 살 수 없는 땅이 되었다는 것을 전해 듣고 목 놓아 소리를 내어 끙끙 웁니다. 꺼이 꺼이 울어. 울면서 금식기도 하는 거죠. 그때 금식기도 하면서 회개기도를 하는데 느헤미야가 그 얘기를 해요. 조상적부터 지어온 죄. 거기서도 그걸 응답, 거기서도 그걸 얘기해요. 오늘 예레미야에서도 조상들이 알지 못한 신에게 예배한 분향한 그것까지도. 근데 그게 왜 자꾸 거기서 끝나지 않고 내려오는 거예요. 그 습관이, 그 죄의 습관이 그것까지도 다 언급해. 그것뿐이겠습니까? 4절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백성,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아들, 딸이에요. 여러분, 아들, 딸이 자꾸 못났다고 그래갖고 그가 아들, 딸 아닙니까? 아니잖아요. 아들, 딸이 조금 못된 짓 했다고 너 오늘부터 내 아들 아니야, 내 아들 아니야 이러고 내쫓고 그거 아니잖아요. 자꾸 왜 그렇게 사느냐? 응? 똑바로 살자. 잘 살자. 이게 아버지와 어머니, 부모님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계속 보냈습니다. 그런데 4절 보니 끊임없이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듣지 않았어요. 오히려 내가 미워하는 이 가증한 일을 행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첫째 듣지 않았고, 둘째 귀를 기울이지 않았고, 셋째 고집스럽게 여전히 우상숭배했고, 넷째 악에서 돌이키지 않았고. 그거예요. 그래서 내가 심판을 한다. 나의 분과 나의 노여움을 쏟아버린다. 7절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예레미야 어찌하여, 8절에 보면요, 어찌하여 그렇게 사느냐? 왜 그렇게 사느냐? 여러분, 여기에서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 나와요. 이게 심판의 언어만 있는 게 아닙니다. 심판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 자녀에 대한 사랑이 깊이 나는 거야. 왜 그렇게 살아? 응? 왜 그렇게 사는 거야? 그렇게 살면 죽는데, 그렇게 살면 병든데, 그렇게 살면 넘어지는데, 그렇게 살면 망하는데 왜 그렇게 살아? 어찌하여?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끊임없이 보내주셨고 끊임없이 오늘도 말씀하는 거예요.
그들이 안 들을 걸 알면서도, 그들이 귀를 담아 듣지 않을 것을 알면서도, 그들이 돌이키지 않고 악행을 저지를 것을 알면서도 너희가 어찌하여 이 우상 숭배를 하며 악행을 하느냐. 하나님 끊임없이. 그리고 9절에 보면요, 어찌 잊었느냐. 여러분, 그 악을 저지르는 자들의 그 공통점 하나는 자기들의 행동을 금방 금방 잊어먹어. 잊어먹으니까 또 반복하는 거예요. 잊어먹으니까 또 그렇게 사는 거예요. 뭐요? 불순종의 악행, 우상의 악행, 사기치는 악행, 살인의 악행, 시기의 악행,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거기서까지도 말씀하셔요. 그 애굽 땅 가서도 말씀하셔요. 정말 이런 얘기하기 힘든 거지요. 그런데 왜 심판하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근본적인 것은 이 재앙에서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까 끝까지 가서 말씀으로 돌이키려고 하는 거예요. 돌아오라. 잊어먹지 말아라. 잊어먹지 말아라. 잊어먹지 말아라. 그런데 잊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그 심판 가운데서도 보여지는 거예요. 그걸 봐야 돼. 그걸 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애굽에까지 가셔서 말씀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정말 자기 백성 포기하지 않고 자기 백성 버리지 않고 자기 백성 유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서 말씀하시는구나. 결국 뭐예요? 끌고 오지 않습니까? 결국 뭡니까? 데리고 오지 않습니까? 결국 뭡니까? 하나님이 붙잡아 오지 않습니까? 왜? 자기 백성이니까. 하나님이 돌아오게 하지 않습니까? 왜? 자기의 백성이니까요. 여러분, 오늘 44장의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말씀이지만 거기에 깊은 하나님의 사랑이 묻어 있습니다. 그 사랑을 발견하고 찾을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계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계절에 이 아침에 하나님을 찾아왔습니다. 찾아온 주의 자녀들 빈손으로 보내지 마시고 은혜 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제 곧 믿음의 가정을 꾸리는 귀한 자녀가 있습니다. 믿음의 믿음에 이르는 가정을 만들어가도록 복 주시고, 또 하나님 병약하여 있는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께 펼쳐 보입니다. 하나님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아직도 교만과 우상의 숭배가 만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쳐다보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한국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이 질병이 만연해 가운데 하나님 거룩한 모습을 되찾아 정결하고도 성결한 모습을 되찾는 한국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치유하시는 하나님, 치료하시는 하나님, 회복하시는 하나님께서 온 이 땅을, 온 이 세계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